2차시 시작하겠습니다. 2차시 비전기술 분야 심화교육과정의 두 번째 단원인 비전기술과 딥러닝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비전기술 심화의 두 번째인 비전기술과 딥러닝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머신러닝과 딥러닝의 원리를 이해하고 활용 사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전기술 분야의 인공지능 모델의 종류를 알아보고 그 원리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비전기술 분야 심화의 두 번째 비전기술과 딥러닝의 첫 번째, 머신러닝과 딥러닝의 이해부터 강의하겠습니다. 먼저 머신러닝은 컴퓨터 시스템이 데이터로부터 학습을 통해 패턴을 파악하고 이러한 학습을 기반으로 새로운 데이터를 예측하거나 결정하는 인공지능의 한 분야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머신러닝은 통계적 기법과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데이터를 분석하고 모델을 구축합니다. 머신러닝의 종류에는 비지도학습, 그리고 지도학습, 그리고 강화학습 등의 학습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어서 딥러닝은 머신러닝의 한 분야로서 인공신경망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학습 알고리즘입니다. 인공신경망은 인간의 뇌 구조를 모방하여 여러 층의 뉴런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층들 사이에 가중치를 조정하여 데이터를 학습합니다. 딥러닝은 많은 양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모델을 학습하게 되고 복잡한 특징을 추출하여 높은 수준의 추상화된 표현이 만들어냅니다. 이 딥러닝은 컴퓨터 비전, 음성인식, 자연어 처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대규모 데이터와 GPU와 같은 강력한 그래픽 하드웨어 발전으로 인해 활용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사고나 학습 등의 인간이 가진 지적 능력을 컴퓨터를 통해 구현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자, 이어서 머신러닝의 이해입니다. 이 머신러닝은 데이터로부터 패턴을 학습하게 되고 예측, 분류, 군집 등의 작업을 수행하는 컴퓨터 알고리즘의 한 분야입니다. 머신러닝 학습 기법에는 크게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으로 구분되어집니다.
먼저 지도학습이란 머신러닝 학습 방법 중에 하나로 인공지능에게 정답을 알려주며 학습시키는 방법입니다. 강아지, 고양이 같은 데이터의 정답을 labeling이라고 부르며 인공지능은 학습을 통해 강아지 또는 고양이가 라벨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도학습은 이미지를 입력받아 분류 모델을 사용합니다. 이 모델은 이미지의 특징을 학습하고 강아지와 고양이를 분류하는 규칙을 스스로 학습하게 되는 것이죠. 지도학습 소개와 사례입니다. 이 지도학습은 학습 기법 중에 한 예로 입력 데이터와 해당 입력 데이터에 대한 정답을 함께 사용하여 모델을 학습하는 방법입니다. 지도학습의 예시로는 선을 그어 예측하는 방법과 데이터를 정해진 그룹으로 나누어 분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래 예시에 스팸 메일 필터링이 있습니다. 입력 데이터는 이메일의 텍스트이고 출력 데이터는 스팸인지 아닌지 나타낼 수 있는 정답 라벨입니다. 지도학습 모델은 이메일의 특징을 학습하여 새로운 이메일이 스팸 메일인지 스팸 메일이 아닌지를 판별하는 데 사용됩니다. 날짜를 입력으로 받아 해당 날짜의 기온을 예측하는 선형규칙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방식으로 선형규칙을 활용하면 과거 데이터를 바탕으로 미래의 기온을 예측할 수도 있는 활용할 수 있습니다. 비지도 학습은 학습 기법 중 한 가지로 라벨이 없는 입력 데이터를 사용하여 패턴이나 구조를 스스로 찾는 학습 방법입니다. 즉, 입력 데이터의 특징이나 구조를 사전에 알려주지 않고 컴퓨터 시스템이 스스로 데이터의 특징을 학습하고 그룹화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비지도 학습의 특징은 라벨, 즉 정답이 없는 데이터를 학습하고 패턴과 구조학습, 전처리에 사용되는 등 다양한 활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데이터 간의 숨겨진 구조를 발견하거나 데이터를 더 효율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비지도 학습 알고리즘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비지도 학습의 사례입니다. 비지도 학습은 비슷한 유형으로 분류되는 고객들의 상품 구매 기록을 수집하며 데이터에는 각각의 고객이 어떤 상품들을 구매했는지에 대한 정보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 후 군집된 결과를 분석하여 특정한 패턴을 가진 고객 그룹을 나누고 이를 바탕으로 어떤 상품들이 어떤 고객 그룹에 더 많이 판매되었는지 파악이 가능하며 정보를 바탕으로 각 그룹의 특징을 분석합니다. 각 그룹에 속한 고객들의 성향과 선호도를 파악하여 서로 다른 그룹에 맞는 고객 관리 방법을 선정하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강화학습은 인공지능이 환경과 상호작용하며 경험을 통해 학습하는 머신러닝의 학습 기법 중 한 분야입니다. 이는 사람이 게임을 플레이하면 점차 보상을 유도하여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과정과 유사한 개념이라 볼 수 있어요. 강화학습은 주어진 환경에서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할지 결정하는 에이전트라는 학습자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강화학습의 주요 특징으로는 환경과 상호작용, 보상과 페널티가 있습니다. 이 강화학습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블럭 깨기 게임을 플레이하는 인공지능이 점차 더 좋은 전략을 학습하도록 유도하거나 로봇이 물리적인 환경에서 움직이고 상호작용을 하며 최적의 동작을 학습하도록 하고 있는 여러 분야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강화학습의 사례입니다. 알파고를 예시로 들 수 있는데요. 이 알파고는 구글 딥마인드라고 하는 인공지능 연구기업에서 개발한 강화학습 기반의 인공지능 프로그램입니다. 이 알파고는 2016년에 이세돌 프로와 대국에서 승리한 이후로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았으며 강화학습의 성공 사례 중 하나로 꼽힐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딥러닝의 이해입니다. 사람은 눈을 통해서 사물을 보고 특정 정보를 획득하면 해당 정보는 뇌 속의 뉴런으로 전달되고 수많은 뉴런들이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사물을 학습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본떠 인공신경망이 생성되고 인공신경망이 여러 층으로 쌓여 학습하는 것을 계층적 학습이라고 하며 데이터의 복잡한 구조와 패턴을 더 잘 파악하기 위해 반복 학습하는 것을 딥러닝이라고 합니다. 프로세스 이미지를 보시면 현실 사물을 사람의 눈으로 인식 후 그것을 토대로 인공신경망이 생성되고 반복 학습하는 순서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인공신경망은 특정 분야에 특화되어 순환신경망, 합성곱 신경망, 적대적 생성신경망 등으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이미지와 같이 순환신경망은 순차적인 데이터 처리에 특화된 신경망 구조이며 이미지 시퀀스, 비디오 영상 등을 분석하고 예측하는 데 사용됩니다. 두 번째, 합성곱 신경망은 이미지 처리 및 비전 기술 분야 작업에 주로 사용되는 신경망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적대적 생성신경망은 비전 기술 분야에서 이미지 생성, 이미지 변화 등의 다양한 응용을 가능하게 하며 혁신적으로 수준 높은 비전 기술의 발전과 고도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GAN 기술은 2014년 이안 갓펠로우에 의해서 제안된 머신러닝 모델로서 이미지 생성, 영상 생성, 텍스트 생성 등에 다양하게 응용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기본 과정에서 한번 설명을 한 적이 있었죠. 이 GAN 기술은 생성 모델과 판별 모델로 이루어져 있으며 두 모델을 적대적으로 학습을 시키는 방식을 씁니다. GAN 기술은 생성 모델 G와 판별 모델 D로 이루어져 있으며 서로 경쟁을 하며 학습을 합니다. 생성 모델은 진짜 분포에 가까운 가짜 분포를 생성하는 것이 목적이고, 판별 모델은 표본이 가짜 분포에 속하는지 진짜 분포에 속하는지를 판단합니다. 이러한 개념은 경찰과 위조 집회범을 예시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GAN 기술을 이러한 방식으로 고품질의 실제와 구분이 어려운 가짜 데이터를 생성하게 되는 것이죠. 이 GAN 기술에서 생성 모델 G는 진짜 분포에 가까운 가짜 분포를 생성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판별 모델 D는 진짜와 가짜를 잘 구분할 수 있도록 학습을 합니다. 이렇게 두 모델이 경쟁을 하며 학습을 하면 생성 모델은 점점 실제와 비슷한 이미지를 생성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판별 모델 D 0.5에 근접하게 예측하는 가짜 이미지는 사용자가 보기에도 사실적인 모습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 GAN 기술에서 고품질의 가짜 데이터를 생성하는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진짜 화폐와 비슷한 가짜 화폐를 만들어 경찰을 속이려 하는 위조 지폐범과 유사합니다. 반대로 판별 D 모델은 위조 지폐범이 만들어낸 가짜 지폐를 탐지하려고 하는 경찰과 유사하다 볼 수 있죠.
이러한 경쟁이 계속됨에 따라 위조지폐범은 경찰을 속이지 못한 데이터를, 경찰은 위조지폐범에게 속은 데이터를 각각 입력받아 적대적으로 학습을 하게 됩니다. 경찰과 위조범의 경쟁은 위조지폐가 진짜 지폐와 구별되지 않을 때까지 계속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GAN 기술은 실제와 거의 구별되지 않는 고품질의 가짜 데이터, 즉 가짜 새로운 영상 이미지를 생성하게 되는 것이겠죠. GAN의 성공으로부터 파생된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기존의 GAN 구조를 변형하거나 확장하여 다양한 응용 분야와 문제점 개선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미지와 같이 기존에 있던 GAN의 생성 조건, 합성곱 신경망, 이미지 도메인 변환, 잠재적 생성 변수 등을 더해서 파생 모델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중에 있습니다. 그럼 GAN이라는 기술에 의해서 실제 어떻게 이미지를 변형하고 합성하는지 활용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미지 합성 분야의 활용 사례입니다. GAN을 활용한 이미지 합성은 포즈와 스타일을 동시에 조작하여 입력 이미지의 포즈를 변경하고 이미지 특징을 추출해서 새로운 스타일을 적용하는 기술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를 통해 기존의 이미지의 새로운 포즈 그리고 스타일을 적용해서 다양한 변화를 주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미지 합성은 주로 두 가지의 방법인 포즈 기반의 이미지 합성과 스타일 전이 등이 있는데요. GAN 기술을 이용한 외형 변형 기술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겠습니다.
Hey there, this is Prompt Engineer. Welcome back to my channel, where I bring to you the latest and greatest in groundbreaking research. Today we have something truly mind-blowing to share with you all. Get ready to drag your way into a whole new world of image manipulation. So imagine this: you're scrolling through your social media feed and you come across a picture of a cute little kitty. But wait, what if you could actually change its pose and expression? Well, folks, hold on to your seats because we are about to introduce you to Drag GAN, or drag. Just a few clicks, you can become a virtual puppeteer, pulling and pushing pixels to your heart's content. Moreover, Picasso. Yes.
네, 영상에서 보시면 여성의 얼굴 모습을 자연스럽게 변형하는 모습, 그리고 고양이의 눈 크기와 귀 모양, 얼굴의 각도를 변형하는 모습, 마지막 사자의 포즈를 자연스럽게 변형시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미지의 일부분을 변형시킬 때 주변의 다른 부분이 어색하지 않도록 변화할 수 있도록 생기는 이런 표현 기술이 바로 GAN이라고 하는 기술에 의해서 표현이 가능해진 것이죠. 자, 이 GAN을 활용한 이미지 합성의 두 번째는 패션 분야의 활용 사례입니다. 이 패션 분야에서의 GAN의 기술은 특히 의류의 디자인 및 패턴 생성에서의 GAN을 활용해서 이 새로운 디자인을 자동으로 생성하는 데 사용되며 기존의 디자인 데이터를 학습해서 새로운 디자인을 생성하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디자이너는 기존의 디자인을 참고하거나 새로운 의류 디자인 또는 패턴을 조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패션 분야의 GAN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영상으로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We propose a novel technique for the unconditional synthesis of full-body human images at state-of-the-art resolution creates seamlessly interpolated joint latent space walks, demonstrating the power of our method. We present InsetGAN, the first viable framework to generate plausible-looking human images unconditionally at 1024 by 1024 resolution by using a multi-GAN optimization framework that jointly optimizes the latent codes of two or more collaborative generators.
네, 지금 보셨던 영상의 내용은 실제 모델들이 의류를 실제 입어보지 않아도 어떤 느낌으로 보이는지 이 GAN 기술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얼굴과 체형, 각각 여러 가지의 의류들을 변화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스타일 변환 활용 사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GAN을 활용한 스타일 변환은 하나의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의 스타일로 변환시키는 기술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화가의 그림 스타일을 다른 이미지에 적용해서 그림체와 색감이 유사한 새로운 작품을 만들거나 사진을 미술작품 스타일로 변환해 주어서 예술적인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영상 보시고 설명해 볼까요? 자, 영상 보시겠습니다.
600. And today you will see your own drawings come to life as beautiful photorealistic images. And it turns out you can try it too. I'll tell you about it in a moment. This technique is called GauGAN 2, and yes, this is really happening. In goes a rough drawing and out comes an image of this quality. That is incredible. But here there is something that is even more incredible. What is it? Well, drawing is an iterative process. But once we are committed to an idea, we need to refine it over and over, which takes quite a bit of time, and let's be honest here, sometimes things come out differently than we may have imagined. But this This is different. Here you can change things as quickly as you can think of the change. You can even request a bunch of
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사용자가 그림의 모양과 색을 대충 그리기만 해도 오른쪽 창에서는 멋진 실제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이러한 스타일의 변화는 주로 GAN 기반의 모델 중에서 스타일 변환에 유리한 모델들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GAN을 활용하여 스타일 변환은 입력 이미지의 특정 그림체, 화풍 등의 특징을 분리하여 처리하는 기술에도 활용됩니다. 이를 통해 기존의 이미지에 다양한 스타일을 적용하거나 원하는 스타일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그 이미지, 또 하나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다시 GAN을 활용한 스타일 변환 활용 사례 두 번째 예시를 영상을 통해 또다시 한번 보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영상이나 이미지에서 원본과는 다른 스타일의 새로운 영상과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이처럼 GAN을 활용한 스타일 변환은 예술 분야에서도 창의적인 디자인을 도와주는 기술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GAN을 활용한 마지막 사례로서 이미지 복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GAN을 활용한 이미지 복원, 특히 초해상도는 저해상도 이미지를 입력을 받아서 고해상도 이미지로 생성해주는 기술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GAN의 생성자와 판별자 간의 경쟁을 통해서 품질이 높은 이미지를 새롭게 생성하게 되는 것이죠. 아래 왼쪽의 이미지의 예시를 보시면 왼쪽 이미지의 화질이 낮거나 이미지의 색이 바래진 상태 또는 손상에 의해서 흠집이 생긴 이미지를 복원한 모습을 오른쪽 이미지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면 디지털 이미지, 비디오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저해상도 이미지의 선명한 시각적 표현과 품질 향상을 이룰 수 있습니다. GAN을 활용한 이미지 복원은 현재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